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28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1장 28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 신약성경 35쪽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예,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싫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할렐루야. 이번 주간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우리 사랑하는 모든 교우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에 지체들과도 웃으면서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봄이 성큼성큼 오는 3월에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서도 다시 한번 믿음이 자라나고 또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꽃피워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기도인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 중에는요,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소서라고 기도하라고 예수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왜 우리들에게 주님의 뜻이 나의 삶을 통하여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라 그렇게 명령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이 땅에 사는 모든 그리스도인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인간들은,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들은 내 마음과 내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삶을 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주기도문 외에도 마태복음 7장 21절에 나더러 너희들 주여 주여 한다라고 천국에 다 들어가는 거 아니다. 아무리 그렇게 외친다고 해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그렇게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뿐만 아니라 마가복음 3장 35절에도 누구든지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바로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라. 예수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모든 삶에 있어서 그리고 가르침의 이 핵심이 무엇이었냐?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삶 강조하여 말씀하여 주셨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단지 말씀만 하신 것이 아니에요. 직접 이 땅에 오셔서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뜻만을 이루어가고 이루시는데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그 절정이 무엇입니까? 최후에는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영원히 살게 하시려는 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 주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사순절이 시작되었습니다. 사순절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행적을 우리가 더듬어 살펴보면서 우리도 역시 십자가의 고난에 동참하는 절기입니다. 이 사순절 주간에 우리가 그냥 삶을 아무 의미 없고 무의미하게 그렇게 보내는 삶이 되지 않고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자 철저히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이냐, 이 삶을 묵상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오늘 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삶의 회복과 훈련을 통하여 여러분의 삶에서 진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삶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요, 매일 매순간 우리의 삶을 말씀에 비추어서 회개하고 돌이켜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본문 28절에서 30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8절에서 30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예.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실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어떤 비유의 말씀이냐? 포도원 밭을 소유한 한 사람과 두 아들에 관한 비유의 말씀이에요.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비유의 말씀이 어떻게 나오게 되느냐? 우리가 그 과정을 봐야 합니다. 자, 예수님께서요, 이제 십자가라는 이 마지막 대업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고요, 성전에 들어가십니다. 그런데 성전에 들어가서 성전의 형편을 살펴봤더니 엉망인 거예요. 엉망진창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금 유월절 절기를 빌미로 해가지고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기 위해서 세워진 성전 안에서 무엇이 일어나느냐? 재물을 매매하고 돈을 바꾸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다라는 거죠.
한마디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완전히 거스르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었고 강도의 소굴로 변해지는 모습, 그 모습을 보게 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가만히 있을 수 없죠. 그래서 이 모습을 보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과 장사하는 사람들의 그 상을 다 어떻게 했어요? 뒤엎으셨어요. 그리고 다 내쫓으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수님께서 성전을 완전히 정화하고 난 다음에 이 일에 대해서 누가 가장 분노에 찼을까요? 누가 가장 화가 났을까요? 이 장사치들과 함께 이것을 협력하고 거기에서 자기의 돈을 불리고 있었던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성전 안에 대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들이 막 씩씩거리면서 화가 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찾아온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이제 대드는 거예요. 항의합니다. 야, 네가 무슨 권위를 가지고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그렇게 지금 예수님께 거칠게 항의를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시느냐? 야, 그렇다면 내가 너희가 나에게 요한의 세례가 누구에게서 온 것인지 먼저 답하면 내가 그러면 이 답을 이야기해 주겠다라고 말씀하세요. 근데 이들이 대답을 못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이 시간에 예수님께서 이 비유의 말씀을 들어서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비유의 내용은 아주 간단합니다. 한 포도원을 소유한 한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이 두 아들에게 이 사람이 어떻게 합니까? 다, 야, 너희들 아들들아, 가서 포도원에 가서 일 좀 해라. 그렇게 명령한 거예요. 자, 그때 맏아들은 어떻게 합니까? 네, 가겠습니다. 제가 포도원에 가서 일하겠습니다. 라고 말만 하고 안 갔어요. 그런데 이 둘째 아들은 어떻습니까? 그 아버지의 면 앞에서 어떻게 합니까? 저 안 가요. 실소이다. 안 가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돌아서 보니까 아, 아버지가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내가 다시 가야겠다 라고 해서 이 포도원에 들어가서 일을 하게 됩니다. 자, 이 비유가 끝나고 난 다음에 예수님 말씀하시 물으시죠. 자, 이 두 아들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아들이었느냐? 그러니까 이들이 무엇이라고 대답해요? 둘째 아들입니다 라고 대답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 거예요. 자, 여러분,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왜 하셨을까요? 영적으로 보면요, 지금 이 포도원을 소유하고 있고 두 아들을 가지고 있는 이 사람이 누구일까요? 하나님을 상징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상징하고 있고, 당연히 이 포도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상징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 이 비유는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너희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 좀 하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거예요. 그런데 오늘 분명히 우리가 먼저 깨달아야 할 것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요, 전지전능하세요. 권능의 하나님이세요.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세요. 그런 분이 무엇이 부족하다라고 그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들을, 하나님의 자녀들을 넣어서 일 좀 하라고 하셨을까요? 뭔가 풍성한 수확이나 이유를 위해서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나라 곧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명령하신 이유는 무엇이냐? 오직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삶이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행복하고 그 안에서 얼마나 큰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것인가, 그걸 경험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들여보내주신 겁니다. 그런데 이 두 아들의 반응이 사뭇 다릅니다. 큰 아들 어때요? 맏아들 아버지의 명령에 당연히 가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이 29절에 가겠습니다라는 이 대답은요, 가식적으로 대답한 게 아니에요. 나 안 가야지. 나는 아버지 그렇게 얘기해도 나는 대답만 하고 안 가겠어. 그게 아니라요. 처음에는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순종하고 그리고 완전히 그 명령을 따르겠다라는 결단을 가지고 가겠나이다 대답을 한 거예요. 그리고 내가 진짜 의지를 가지고 나 저 포도원에 가서 내가 일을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먹고 네, 가겠나이다 대답을 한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자신 있고 확신에 찬 그리고 이 의지를 가지고 대답을 했는데 돌아서 보니까 싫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말만 네라고 대답하고 행동을 하지 않았던 겁니다. 여러분, 이 비유의 맏아들이 과연 누구일까요? 오늘 말씀을 묵상해 보면요, 당연히 이 맏아들은요, 이 예수님의 권위를 따지러 왔던 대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들은요, 하나님의 그 위대한 사명 앞에서 네 하겠습니다 말로만 대답을 하는 거예요. 성전 안에서는 거룩한 척하고 말만 번지르르 하게 하면서 그렇게 사람들 앞에서는 내가 모든 것을 다 하는 것처럼 말만 하고 있었어요. 그러나 삶에서는 그리고 행동으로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명령을 거스르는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자기의 욕심을 채우고 자기를 스스로 높이려고 하는데 혈안이 되어 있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모습을 보고, 이 맏아들의 모습을 보고 우리의 신앙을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나의 신앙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신앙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그저 말로만 예, 주님, 내가 그렇게 살겠습니다. 내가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살겠습니다. 대답만 하는 신앙 아닙니까? 여러분, 제가요, 중고 청년의 시절에는요, 그렇게 많은 찬양 집회, 부흥 집회가 너무너무 많았어요. 그래서요, 저도 정말 그 연합 집회 많이 많이 따라다녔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런데요, 이 연합 집회 할 때마다 항상 들어가 있는 순서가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막 찬양과 기도가 막 뜨거워지면요, 이제 이 사회자가 이야기합니다. 목사님이 이야기합니다. 자, 여기에서 목사님과 선교사로 헌신하실 분들은 앞으로 나와 주십시오. 그러면요, 막 이들이 울면서 네, 주님, 제가 목사가 되겠습니다. 내가 주님 선교사가 되겠습니다. 얼마나 많이 그 앞에 나와가지고 헌신하는지 몰라요. 그런데요, 그렇게 수없이 많이 헌신하고 엉엉 울었던 그들이 다 어디 갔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은요, 지금 아버지의 뜻대로 살겠다라고 결단하고 입술로는 이야기했지만 삶으로는 그것을 행하지 아니하는 거역했다라는 거죠. 물론 그 안에서 내가 정말 그 안에서 헌신하고 결단하고 선교사가 되고 목사가 된 그런 분들도 있는가 반면에 그건 아주 지극히 소수예요. 대다수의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그때의 일시적인 은혜 받은 감정, 현장의 분위기 때문에 그냥 내가 엉엉 울면서 하나님 내가 그렇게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결단만 했지 세상에 나아가서는 삶을 통해서는 전혀 실천하지 않았던 모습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삶은요, 자신감 있게 말로만 때우는 신앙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삶은요, 우리의 삶의 예배를 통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대표 기도를 통해서, 우리 찬양대의 찬양을 통해서 함께 우리가 화답하죠. 아멘이라고 화답합니다. 내가 그렇게 살겠습니다라는 의미예요. 설교 때 우리가 은혜를 받으면 어떻게 해요? 아멘이라고 대답을 하죠. 이게 다 뭐예요? 다 내가 그렇게 살겠습니다라는 의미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아멘이라고 말을 함에도 우리는 삶에서 지키지 않는다면 우리는 맏아들과 같다라는 겁니다. 조금 더 걱정되는 건 뭐냐? 아, 이제 나 목사님이 그렇게 얘기했으니까 아멘도 안 해야겠다. 여러분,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서, 성도님들 앞에서 아멘을 더 크게 하고 내가 결단하고 그 거룩한 부담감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실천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지 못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맏아들처럼 덮어두고 내 이 거룩한 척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그렇게 살지 못함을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가 다시 한번 회개하고 돌이키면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둘째 아들을 보세요. 아버지의 명령에 아주 단호하게 내가 싫습니다. 여러분, 이거는요, 그때 당시에 윤리적으로도 그리고 그때 당시에 도덕적으로도 굉장히 아버지께 죄를 짓는 거예요. 아버지의 면전에서 내가 싫습니다. 그런데요, 그런 비유의 이 둘째 아들이 돌아서서는 어떻게 해요? 자기의 삶을 돌아본 거예요. 아버지의 말씀이 기억나는 거예요. 너 거기 가서 일을 좀 해라. 아버지의 말씀이 자기를 자꾸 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되겠다. 내가 회개하고 뉘우치고 내가 다시 아버지의 포도원에 들어가서 일해야겠다 하고 실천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이 둘째 아들은 누구를 상징하고 있어요? 31절의 말씀에 보면요, 그렇게 그때 당시에 죄가 많다라고 비난했던 세리들과 창녀들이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분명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았어요. 그러나 여러분, 여전히 우리의 삶을 돌아보세요. 우리는 여전히 세리와 창녀들처럼요, 죄로 얼룩진, 죄로 가득한 그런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는 지금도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되었다, 나는 의롭게 살아야 한다라는 한쪽의 마음이 있고요. 또 내 한쪽의 마음은 나는 여전히 죄인이고 내가 원래 살았던 죄인의 마음으로 살려고 하는 한쪽의 마음이 치열하게 지금도 싸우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가 항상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예라고 대답했다면, 여러분, 예라고 대답하고 내가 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회개하고 돌이켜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없을 수 있어요. 둘째 아들처럼 우리가 너무나 많은 죄악을 저지를 수 있어요. 세상 앞에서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내가 그렇게 아니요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들릴 때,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거울로 비춰질 때 우리가 그 말씀으로 내 죄를 드러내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도 주님께서는요, 우리의 죄를 말씀 앞에서 계속해서 들추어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을 뒤집고 또 뒤집어 놓으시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으면 안 될 수 있도록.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 내가 죄인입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말씀조차도 지키지 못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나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켜 나아가야만 된다라는 겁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사순절을 보내는 이 시간, 우리가 가식적인 회개, 형식적인 신앙생활 그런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우리가 말씀을 거울로 삼아서 나의 죄의 문제를 매일매일 들추어내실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하고 그리고 다시는 그 죄를 짓지 않도록 돌이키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회개하고 돌이킬 때 비로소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 일들을 회개하고 돌이킴으로 말미암아 능히 감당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데요. 우리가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끊임없이 갈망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끊임없이 갈망하는 삶. 여러분, 우리 31절과 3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1절과 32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 둘 중에 누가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가 하나 중심적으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 지금 한 사람이라고 나오고 있는 포도원을 소유하고 있는 이 사람, 하나님 아버지는요, 이 하나님의 나라를 너무 아끼고 사랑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너무너무 아끼고 사랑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요, 어떤 부모가 눈에 넣어도 아깝지 않는 자녀에게 일을 시킬까요? 여러분, 시키세요? 안 시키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아버지가 아들에게 그걸 시켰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게 전혀 무가치하고 도움이 안 되는 그 일을 시켰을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지금 아버지의 입장에서는 누가 보이느냐? 잃어버리고 죽어가는 영혼들이 보이는 거예요. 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잃어버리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는 그 삶을 보고 싶었던 거예요. 그게 지금 가장 시급하고 중요한 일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버지는요, 이 영혼 구원의 사명을 제일 먼저 누구에게 맡겨주셨어요? 맏아들, 곧 이스라엘 백성들, 종교 지도자들, 대제사장들에게 맡겨주셨어요. 그런데 그들은요, 대답만 잘했지 영혼 구원하는 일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고 전혀 그 일을 하지 않았어요. 단 한순간도 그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성전 안에서 뭐 했어요? 성전에서 자기 욕심만 불리고 자기 이름만 높이는, 그래서 강도의 소굴로 만드는 일에 앞장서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왜 그들은, 맏아들은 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았을까요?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갈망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들어오지 않는 겁니다. 그들은 지금 이 세상에서 얼마나 어떻게 하면 더 돈을 많이 벌까, 어떻게 하면 내 욕심을 채울 수 있을까를 혈안이 되어서 거기에만 집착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요, 이 종교 지도자들과 대제사장들은요, 자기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욕심에 방해되는 요소들을 제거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욕심을 제거하다 보니까 누구까지 제거하려고 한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까지 제거 대상이 되어버린 겁니다. 여러분, 무서운 것이 무엇인 줄 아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많이 알았고 가장 많이 외웠고 가장 많이 연구했던 사람들이 누구였어요? 대제사장과 종교 지도자들이었어요. 그들이라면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메시아이시고 구원자이심을 왜 몰랐겠어요? 그런데 욕심이 그의 눈들을 가려버린 거예요. 그들의 욕심이 하나님의 나라를 보지 못하게 한 겁니다. 반면에 여러분, 세리들과 창녀들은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요, 자신 이 먼저 세례 요한을 보내주셔서 너희들 이제 내 뒤에 오시는 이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그분만을 믿어야 한다라는 그 믿음에, 그 복음에 엎드리기 시작한 거예요. 세리들과 창녀들은 예수님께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구원자라고 메시아라고 그렇게 복음을 전했을 때 하나님 앞에 엎드리기 시작한 거예요. 하나님, 내가 어찌합니까? 하나님, 나를 용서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기 시작한 겁니다. 어떤 세리는요, 성전에서 감히 고개를 들지 못하고 부끄러운 마음으로 고개를 숙이면서 울면서 하나님 앞에 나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어떤 세리는요, 예수님이 나의 집에 영접해 주시고 나와 함께 해주셨다라는 그 믿음이 너무너무 감격스러워서요, 자기가 이제까지 불의한 일로 토색한 일로 벌었던 돈을 다 토해내게 되고 그 모든 것들을 다 결단해 버리는 거예요. 어떤 죄 많은 여자는요, 세상 사람들이 다 손가락질하는 그 죄를 예수님께서 덮어주시고 믿음으로 우리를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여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해서 어떻게 해요? 울면서 그 머리를 예수님의 발을 닦는 데 쓰고, 그리고 그녀가 가장 아끼는 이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했다라는 거예요. 아낌없이 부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분명 세리들과 창녀들, 그들이 죄를 저지르지 않는 것이 아니에요. 그 죄가 무겁지 않다라는 것이 아니에요. 그들은 분명히 죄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그들은 영접하고 회개하고 삶을 돌이킴으로 말미암아 끊임없이 하나님의 나라를 갈망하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놀라운 것은 뭔지 아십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끊임없이 갈망하니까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무엇을 할 것인가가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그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태평의 교우 여러분, 나는 과연 이 세상에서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혹시나 내 욕심이 이 땅의 삶만을 너무나 갈망하고 집착하게 만든 나머지 예수님마저도 제거 대상이 되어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렇게 내 욕심 때문에 이 땅을 너무 갈망하기 때문에 이 사순절 기간이 되어도 예수님의 고난이 전혀 내게 와닿지 않고 있는 건 아닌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에게 보여주시고 허락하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 갈망, 이 감격, 끊임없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소망해야 하는 것이에요. 그래야 우리에게 무엇이 보이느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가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그 일들을 감당할 때 비로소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삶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이 땅에 썩어 없어질 욕심을, 그것들의 욕심을 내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끊임없이 갈망하는 삶을 통하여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구약의 인물 중에 다니엘이라는 인물이 나와요. 이 다니엘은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포로였어요. 그런데요, 바벨론 왕이 특별 대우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최고의 학문을 배우도록 하고요, 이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먹어서 그렇게 키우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요, 다니엘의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이제 고생 끝 행복 시작이에요. 노예의 삶이 아니라 이제 왕의 특별 대우를 받는 이제 이 삶이 탄탄대로가 열리는 거예요. 꿈 같은 일이 벌어진 겁니다. 그런데요, 다니엘은 그 모든 것들을 왕이 베푼 이 음식과 포도주를 단호히 거부해버려요. 왜 그런 줄 아십니까? 다니엘서 1장 8절 말씀에 보면요, 다니엘은요 뜻을 정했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왜 다니엘이 뜻을 정했느냐? 여러분, 다니엘서 1장 8절 말씀 앞절에 보면 7절에 보면 이 환관장이요, 다니엘의 이름을요 벨드사살이라고 이 바벨론화 세상적으로 이름을 강제적으로 고쳐버려요. 그런데 여러분, 이 고치다라는 단어와 뜻을 정하다라는 이 단어 같은 단어예요. 쉽게 설명하면요, 다니엘은 무엇을 보았느냐? 세상이, 바벨론이 지금 자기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삶을 살아가지 못하게끔 온갖 산의 진미를 더하여 주고, 그리고 강제적으로라도 지금 세상화시키고 세상으로 고쳐버리려고 하는 것을 어떻게 한 거예요? 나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뜻을 정한 거예요. 여러분, 다니엘이 그래서 이게 뜻을 정한 거 자기 의지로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그렇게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문을 열고 하루 세 번씩 하나님 앞에 기도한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 내 삶이 오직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탄 마귀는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요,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지극히 세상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요, 온갖 산의 진미를 다 들이밀고요, 그것도 안 되면요 억지로 강요하고 심지어는요 억압하기까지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이 세상의 고침에 맞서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뜻을 정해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뜻을 정해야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태평양교회 여러분, 물론 우리 힘으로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잖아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잖아요. 주님, 하늘의 뜻이 이 땅에서 내 삶을 통하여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고 우리가 끊임없이 내 삶을 말씀에 비추어 돌아보고 또 돌아보고 회개하고 돌이켜야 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끊임없이 갈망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뜻을 정하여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삶을 우리가 결단할 때 우리의 삶이 비록 세리와 창녀들과 같은 그런 죄로 얼룩진 그런 자녀라 할지라도요, 하나님이 우리를 은혜로 품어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되게 하여 주시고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이 사순절 기간 동안 뜻을 정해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삶의 은혜와 긍휼을 경험하는 절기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